여러분의 외래어 정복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는 정명선의 외래어 따라잡기. 오늘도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 정명선의 외래어 따라잡기의 정명선입니다. 오늘은 헤어에 관한 외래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헤어란 무엇일까요? 네, 헤어란 동물로부터 얻어 의류 소재로 사용하는 털이라고 한국 사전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취급할 뜻은 머리카락입니다. 여러분은 헤어 제품 하면 어떤 단어들이 떠오르시나요? 네, 그렇죠. 매일 쓰는 샴푸, 린스, 더 나아가서 헤어 에센스, 헤어팩, 무스, 젤, 왁스, 스프레이, 헤어스타일, 헤어밴드, 헤어드라이기 등등 아마 이런 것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샴푸. 샴푸는 두피와 머리카락에 묻은 먼지나 기름, 땀 따위의 더러운 물질을 씻어내는 세제 혹은 머리 감는 일을 말합니다. 보통 샴푸라고 하면 물로 머리 감는 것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물 없이도 머리를 감을 수 있는 파우더 드라이 샴푸가 있다고 하네요. 파우더 드라이 샴푸는 물을 사용하지 않고 가루를 이용하여 모발의 피지 따위를 흡수시켜 모발과 두피를 깨끗하게 하는 비누 또는 그런 방식으로 머리를 감는 일을 말합니다. 물을 사용하여 머리를 감을 수 없을 때 주로 사용하며 긴 솔을 이용해 파우더를 제거한다고 합니다. 참 좋은 세상이죠.
그리고 린스. 린스는 머리를 헹굴 때 쓰는 세제 혹은 헹구는 이를 말합니다. 여기서 팁, 즉 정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샴푸는 두피와 모발을 세척하는 역할을 하므로 거품이 나게 모근까지 세척한 다음 물로 깨끗이 씻어내고, 린스는 모발에 윤기를 주는 역할을 하므로 또 린스가 모근에 닿으면 지루성 피부염이나 탈모의 원인이 되기도 하니 두피에 닿지 않게 모발 끝, 즉 머리카락 끝부분에 발랐다가 씻어내면 된다고 헤어 전문가들이 권합니다. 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또 잦은 염색 등 여러 가지 원인으로 머리카락이 윤기가 없이 푸석푸석하고 머리카락 끝이 갈라지거나 하지요. 네, 이럴 때 쓰는 헤어 제품, 네, 바로 헤어팩, 헤어 앰플, 헤어 트리트먼트 등 제품을 사용하면 됩니다. 헤어팩이란 손상된 머리카락에 영향을 주어 머릿결을 좋게 만드는 미용법 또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을 말합니다. 다음은 헤어 앰플. 헤어 앰플은 손상된 모발이나 두피 케어, 그리고 피부에 사용되어지는 고농축 영양 제품을 말하지요. 그리고 트리트먼트는 상한 모발을 정상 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해 또는 모발의 아름다움을 유지할 목적으로 수분과 영양을 주는 모발 미용법 혹은 그런 제품을 말합니다. 다음은 헤어스타일을 연출하는 데 필요한 외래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헤어 에센스. 헤어 에센스는 향수, 화장품, 비누 등에 쓰는 방향료를 말하는데 바로 옛날에 많이 쓰던 머리 기름이지요. 네, 다음은 무스, 젤, 왁스, 스프레이. 무스, 젤, 왁스, 스프레이는 머리의 모양을 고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무스는 모발이 가는 사람이 사용하기 편하고 왁스는 가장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왁스에는 하드한 왁스와 소프트한 왁스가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하드는 단단한, 딱딱한, 굳은 등의 뜻을 갖고 있고 소프트는 부드러운, 푹신한, 연한, 매끄러운 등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드한 왁스는 짧은 머리에, 소프트한 왁스는 긴 머리에 사용하면 좋다고 하니 헤어 스타일링 할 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또 머리 모양 연출에 쓰는 스프레이가 있죠. 스프레이는 물보라, 분무, 혹은 물보라를 날리다, 분무기로 뿌리다 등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스프레이는 머리에 분무하는 헤어 제품을 말합니다. 스프레이에도 가스형과 분사형이 있다고 합니다. 가스형은 스타일을 마무리할 때 모발 끝을 살려주기 위해 사용하고 분사형은 완성된 스타일을 고정시킬 때 사용한다고 하네요. 네, 헤어드라이기는 아시죠? 젖은 머리를 말리는 전기기구, 즉 찬바람이나 더운 바람이 나오며 머리를 말리기도 하고 또 머리의 모양을 내는데 쓰이는 기구이지요. 끝으로 헤어밴드. 헤어밴드는 머리의 앞부분이나 머리카락 위에 하는 띠를 말합니다. 네, 지금까지 헤어에 관한 외래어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외래어 공부에 그리고 또 화창한 날씨 한껏 멋 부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명선의 외래어 따라잡기의 정명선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